SEL 735 메타의 그 시험 화면입니다. 600대 5CT에 지금 5A 인가해서 600A가 계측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3,200에 110짜리에 110V를 인가해서 13,200V가 인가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률은 1로 지금 그 시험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력량은 계속 지금 증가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5분, 30분, 45분, 1시간 이렇게 15분 단위로 전력량계에 대한 피크 값을 검출하도록 되어 있고요. 지금은 시간 관계상 30분만 인가를 해가지고 22,900kV에 루트 3배에 지금 600A를 곱하면은 1시간에 대한 전력량이 나오고, 그걸 30분만 인가했을 때는 2분의 1인 한 11,800kW 이상 정도의 그 전력량이 확인이 되면은 PT, CT 비율이 정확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receive된 킬로와트 부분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deliver된 부분에 대한 킬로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Receive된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 반대로 했구나.
피크 부분은 그 시간 동안에 가장 그 15분 단위로 피크가 나왔던 부분을 보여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해가지고 언제 피크가 나왔는지 이와 같이 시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peak received 킬로와트 부분도 날짜 기준에서 언제 그 피크가 발생됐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eak delivery 부분도 마찬가지로 그 피크에 대한 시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peak received 킬로바도 시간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전력량계에 대한 시험 화면을 살펴보았습니다.